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죠, 그죠? 자, 이번 시간에는 자, 뿌리 조직에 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 조직이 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좀 크게 확대해서 이렇게 있다 가정하면, 자, 이 뿌리는 맨 끝에 이제 뿌리 골무가 있을 거예요. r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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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캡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elongation 신장대입니다. 여기서 그로스를 하죠. 신장대. 자, 그러면 요게 만약에, 만약에 수분이 꽉 많이 있다. 꽉 들어차 있다. 그 워터가 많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어떤 현상이 되냐? 자, 수분이 여기까지 차 있다. 그러면 얘가 여기서 뭐 뿌리 털도 있고 다양하게 있겠죠. 그러면 뭘 흡수를 하느냐? 오투를 흡수를 해야 됩니다. 흡수를 해야 respiration 호흡이 되겠죠. Respiration이 되는데 이게 산소가 지금 물이 있으니까 부족한 현상이 되죠. 그죠? 그러면 이 뿌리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빨리 이 굳어지는 소위 목질화, 목화가 된다는, 단단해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그게 이제 소위 어, 신장이나 elongation이나 아니면은 어, water, water nutrient uptake가 흡수가 uptake가 저하된다는 거죠. 그래서 뿌리가 계속 이렇게 elongation, 어, 그로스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면 이런 목질화가 안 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럼 요걸 이제 어, 다르게 표현하면 돈 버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도라지가 있다, 그죠? 이것은 Platycodon radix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학명이 도라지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뿌리가 이제 내리는데 수분이 많으면 얘가 안 자라요. 못 자라는 대신에 수분이 없고 산소가 많으면 쭉쭉 밑으로 elongation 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명품 도라지, 명품 도라지를 만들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이런 토양을 어, 잘 이해를 하면은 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어, 또 얻을 수 있다. 그죠? 그 다음 벼, 벼나 골풀 이런 애들은 주로 이제 벼는 앞에서도 봤지만 상당히 그 습해, 그러니까 과습 조건에 잘 견디죠. 골풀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러나 이제 외피, 바깥 껍질이 어, 뿌리 틀이 심하게 이제 목화되는 목질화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산소 공급이 원활하면 아, 목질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잎에서 아무리 앞에서 봤죠. 여기서 아무리 우리가 산소 공급을 잘 어, 채널을 통해서 통과시킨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 이거죠. 그죠? 그 다음에 뿌리 발달 습성에 있어서는 새 뿌리가 발생에 용이할 시 이때는 습해를 견딘다. 그 다음에 근개가 얕게 형성된다. 내습성이 강하다 하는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다. 그죠? 그 다음에 유해물질에 대한 저항성도 이게 내습성이 있으면, 습해에 견디는 성질이 있으면 황화수소나 아산화철 등에 강하다 하는 거죠. 그래서 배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 얘기합니다. 알맞게. How can drain of water 하면은 adaptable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adaptable이 과연 뭐냐? 그래서 equivalent 어떻게 적절하게 하라. <laughs> 상당히 어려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농촌진흥청 알디에이 보면 Rural Development of Administration 여기서 나온 자료가 있어요. 여기 보면 작물별로 어, crop별로 뭘 해놨다? 어, 토양 수분 함량, 그죠? 어, soil moisture content를 어, 표시를 해놨다. 그래서 그걸 보고 어, 여러분들이 어, 맞추면 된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이제 필드가 있으면 여기에 이제 어, 이렇게 봉을 꽂아 놓죠. 꽂아 놓고 이제 이 호스를 어, 점적 호스를 연결을 합니다. 해서 수분이 예를 들어서 뭐 장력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바다, 뭐 이분의 일 바다, 얼마다 되면은 어, 수분이 자동으로 공급되게끔 하는 자동 어, water irrigation 시스템이 어, 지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죠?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정지는 논을 고른다 또는 밭을 고른다, 평탄하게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습지는 고휴 재배라고 합니다. 고휴는 뭐냐 하면 이렇게 이제 높게 두둑을 만든다니, 두둑을 이렇게 하면 이제 비가 온다든지 물이 많은 거는 이쪽에 이만큼 물이 있더라도 위에서 작물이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자란다 이 얘기죠. 그죠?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이제 작물이 어, 물이 이렇게 이만큼 있다. water이 water level이 이 정도라고 해도 여기서는 어, 작물이 자란다는 거죠. 그걸 고휴 재배 이렇게 말하고, 논에서는 역으로 요걸 거꾸로 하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이죠. 근데 요래 물 빠짐이 요렇게 되도록 어, 한다 이 얘기죠. 근데 이 정도로 높게 안 하고 그냥 요철골 정도만 요렇게 표시만 해도 어, 문제가 없다. 물 배수가 어, 잘 된다. 그리고 어, 벼는 수분이 많이 있어도 충분히 잘 자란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토양 개량은 어, 새로운 토양을 객토한다. 다른 쪽에 있는 어, 어, 새로운 토양, 뭐 황토도 괜찮고 한 것을 요렇게 옮긴다 이 얘기죠. 그 다음에 부식이나 석회, 그리고 토양 개량제를 시용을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작물 품종을 선택할 때는 품종 간 변이가 크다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품종 간에 또는 작물 품목이죠. 어, 품목 간에, 품종 간에 이런 비교를 해야 된다. 그 다음 시비는 비료를 주는 걸 말하죠. 그죠? 그리고 미숙 유기물, 덜 성숙한 유기물, 그리고 황산근 비료의 시용을 피하라. 황산근이라고는 황산이 들어있죠. 그죠? 에스오포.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산성화를 어, 시킬 수 있다. 미숙 유기물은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퇴비가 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퇴비는 거의 분해가, 분해된 것을 말하는데, 분해가 덜 된 걸 말하죠. 그러니까 냄새도 좀 퀴퀴하게 날 수도 있어요. 어, 그런 건 안 좋다. 냄새가 구수하게, 화사하게, <laughs> 화사한 표현이 맞나? 어, good smell이라 해야 된다. 그죠? 그래야 완숙, 그죠? Fully, 어, 어, decomposed, 어, compost라고 하죠. 그러면 undecomposed, 어, compost 이런 경우에는 어, 배드다. 그죠? 안 좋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시비를 할 때는 표층 시비하고 뿌리 흡수 장애 시 엽면 시비를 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표층 시비는 우리가 어차피 작물이 이렇게 있게 되면 얘 심토에 준들 이 뿌리가 기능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표토에 이렇게 해놓으면 요 주변의 뿌리들이 일단 흡수를 해서 생존을 한다 이 말이죠. 그죠? 그 다음 이 뿌리가 이제 흡수를 못 하니까 이 잎에다가 어, 잎, 립이죠. 이 립, 잎에다가 잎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스프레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컨대 뭐 유레아, 어, 요소죠, 그죠? 유레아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퍼센트가 질소죠. 그러니까 질소질 비료를 시용을 하고 싶다면 뭐 영 점 오 퍼센트의 이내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통이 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백 리터다. 백 리터면 요소를 기준으로 해서 영 점 오 퍼센트면 얼마죠?
자, 백 리터에 일 퍼센트가 일 리터다, 그죠? 그러면 오백 그램이죠, 그죠? 어, 오백 그램, 씨씨로 오백 씨씨여야 되죠. 같은 단위는 오백 밀리리터, 어, 영 점 오 리터, 영 점 오 리터 정도를 타서 예, 희석을 하는 거죠. 이 통에다가 요소비료를 넣고 이렇게 스프레이를 하는 그런 방법이 엽면시비다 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과산화 석회를 시용한다. 그, 요것은 과산화 석회는 뭐냐 하면 이 석회예요. 칼슘이죠. 어, 칼슘인데 이것을 산소가 하나 더 들은 씨에이씨오쓰리죠. 그죠? 씨에이씨오투가 원래인데 과하니까 하나 더 있다는 거죠. 씨에이씨오쓰리. 요건 뭐 하느냐면 씨오쓰리에서 여기서 산소를, 어, 녹으면서 오투를 산소를 공급하는 거죠. 그러면, 어, 시드가 종자가 이렇게 있으면 종자 바깥에 이 과산화수소를, 어, 과산화 석회를 <laughs> 이렇게 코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코팅을 하면 이제 이렇게 물이 좀 있다 가정하면 여기 종자가 있고 코팅된 게 요렇게 있잖아요. 어, 있으면 산소를 뽀글뽀글뽀글뽀글 공급하니까 발화가 잘 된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것을 또 토양에 혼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예, 코스트죠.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래서 종자에 분리를 하는 게 좋다. 근데 뭐 아주 비싼, 값비싼, 값비싼 작물이다. 예를 예컨대 뭐 이렇게 갑시다. 어떻게 가느냐 하면 일단 지우고, 내가 명품 도라지를 만드는데 예를 들어서 어, 필드에서 이제 이 명품 도라지를 쫙 이렇게 심어놨어요. 심어놨는데, 야, 비가 많이 왔다는 거죠. 뭐 하루 이백 밀리미터가 왔다. 그럼 이 과습 조건이 된 거예요. 큰일 났다. 물을 빼려고 해도 물이 잘 안 빠져. 그죠? 그러니까 한 사, 오 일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때 이 과산화 석회를 딱 뿌려버리는 거예요. 뿌리면 산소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발생하겠죠. 이렇게 기포로 발생하면은 어떻게 된다? 뿌리가 숨을 잘 쉴 수 있다 하는 거죠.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근데 벼에서, 논에서 아이고 수분이 많, 이 과습 조건이 돼서 과산화 석회 뿌리 보세요. 돈이 엄청나게 <laughs> 많이 들겠죠. 도라지는 한 뿌리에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원짜리를 만든다. 그는 벼는 뭐 주나 안 주나 큰 차이도 없긴 하지만 주면 좋지만, 어, 코스트가 많이 들기 때문에 경제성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피해 양상을 보면 어, 습해에서 토양에 이제 붕괴가 일어나죠. 뭐 산사태도 있고 토양 침식도 있고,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upland 밭이 이래 있으면 비가 확 온다. 그냥 쓸려가듯이 쓸려가 버리는 토사라 그러죠. 산에는 더 심하죠. 그죠? 그래서 이게 토양 침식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흐르는 물에 따라 흐르는 토, 그죠? 이것은 전답 파괴, 그러니까 논이 어, 전답에 논밭이 있으면 완전히 이렇게 막 덮어버리는 겁니다. 다른 데서 와서. 그러니까 흙을 안고 있는, 담고 있는 물이죠. 그죠? 어, 그 다음 유수 현상은 뭐냐 하면 물이 막 흘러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뭐 작물이 있으면 막 도랑처럼 도랑에 물 흐르듯이 이렇게 흘러가 버리는. 그러면 이게 도복이 되겠죠. 그 손상이 되고, 그리고 표토도 또 유실됩니다. 대체적으로 영양분이 있어요. nutrient가 그 이 표토에 많이 있다, 그죠? 어, top, soil top 그 레벨에 어, 많이 있다, 그죠? Deep soil에는 별로 nutrient가 적죠, 그죠? 그러나 주로 이제 이 soil surface, 그죠? 이쪽에 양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 유실해 갚으면 비료 성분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비료 많이 줘야 되는 이러한 악순환이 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침수가 때문에 해서 이래 이제 물에 잠겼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 뭐 흙먼지라든지 병해충 이래 온갖 감염이 다 돼버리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생육이 또 저해되고 병해충 발생이나 병원균이 또 전파가 된다. 그죠? 그 다음 이제 관수해에 관한 생리를 보면은 물속에 소량의 산소를 이용을 해서 무기호흡을 한다. 자, 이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이제 논이나 밭이 있다. 그러면 요렇게 물에 잠겼어요. 이만큼 잠겨버렸어. 자, 뿌리가 있고 root 있고 이 submerged condition이 되죠. 그러니까 잠겼다. 잠기면 산소가 오투가 아예 없느냐? 아니더라 하는 거죠. 조금 있다. Little, a little, 뭐 또 little 있다. 그러니까 일반 대기 중에는 이십일 퍼센트가 오투인데, 그죠? In the uh, air, twenty-one percent of oxygen is exist. However, in this case, 이 submerged condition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이렇게 존재한다. 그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게 무기호흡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어, 갖고 있던 양분이 다 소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호흡 기질로 전분과 당분을 소모를 해서 저장 양분이 고갈되고 나중에는 기아 상태, 소위 starvation 상태로 돼서 growth damage가 일어난다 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 이제 수해 발생에서 종류 품종에 보면 수해에 강한 게 있고 약한 게 있다. 강한 거는 뭐냐면 화본과 목초, 피, 수수, 옥수수 이런 애들이 주로 강하다, 그죠? 그 다음 약한 거는 콩과 채소 뭐 이런 것들은 다 약합니다. 주로 뭡니까? 잎이 널쩍널쩍한 거, 타원형인 것, 둥근 것, 잎이 큰 것 이런 애들은 소위 지약이다. Broad leaf crops very weak in the submerged condition compared to the this elongated or small leaf type of crops. 이해되죠? 어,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 생육 시기를 보면 벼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묘대기, 어, 모짜리 시기부터 이양 직후까지는 아주 이제 수분이 많아도 어느 정도 강하고, 그 다음 분을이 많이 할 때하고 수인기, 아까 이야기를 했죠, 그죠? 볼록 튀어 올라 있는 그런 시기에는 뭐하다? 약하다. 그 다음에 아주 약한 것은 꽃이 피고 이삭이 출현할 때, 잎즙을 뚫고 나올 때, 이때는 아주 약하다 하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 침수 요인은 과연 물에 잠기는 요인이 뭐냐 하면, 이 실제는 침수 요인은 비가 많이 와서 배수가 안 돼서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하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과연 온도하고 온도에 따라서 그 데미지가 어떻게 나타나고 하느냐는 거지. 그러면 수온이 이십 도씨에 십 일하고 사십 도씨에 이 일입니다. 무려 온도는 이십 도씨 차이, 그리고 날짜는 팔 일 차이입니다. 그죠? 이 상태 조건에서 수질, 호흡, 청고, 적고 이렇게 보면 수질에 있어서는 맑고 흐름, 그리고 관, 이때는 맑고 흐른다는 것은 흘러갈 때는 관수해가 적다 이 말이죠. 고이물은 많이 피해를 입는다, 그죠? 그 다음 호흡은 단백질로부터 호흡 재료를 공급, 공급을 줘야 한다, 그죠? 그 다음 청고는 단백질 분해가 안 되고 수온이 높은 어, 정체탁수가 된다. 청고되는 것. 적고는 어떤데 단백질 분해되고 흐르는 맑은 물 경우에 적고가 일어난다 하는 것까지 하고 어, 이번 시간은 마치고 다음 시간에 어, 뵙도록 할게요.
근데 시간이 또 남았다. 몇 분 남았느냐? 이 분 더 남았다. 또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수해 대책은 뭐냐 하는 거죠. 그럼 홍수를 회피하는 방법, 그죠? 그 다음에 재배 양식을 변경하는 방법, 다양하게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홍수를 회피한다는 것은 홍수가 발생하지 않는 <laughs> 지역에 좀 약간 높은 데 살면 되겠고, 저습지 아닌, 그리고 좀 팽팽한 데 살아야 되겠고, 재배 양식도 여름철에 비가 많이 올 때보다는 가을이나 봄에 재배하는 작물을 하면은 홍수 피해를 줄이겠죠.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사전, 어, 대책이에요. 그죠? Pre-planning이 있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렇게 하다 봐도 이 침수가 또 일어나더라. 이런 경우에 대책이 뭐냐? 빨리 물을 빼야 된다. 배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흙앙금, 그러니까 잎, 엽신이라면 잎에 막 이렇게 먼지 흙이 붙어 있잖아요. 이걸 빨리 씻어내야 된다 하는 것이, 어, 대책이죠. 그죠? 침수 중에. 그 다음에 물이 이제 쭉 빠졌다. 어, 빠지고 나서는 배수 후에 새 물을 갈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그 스프레이 방식으로 해가지고 쫙 비 오듯이 뿌려주면 좋은데, 뭐 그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질소 인산을 적기에 시비를 해서 이게 호흡을 많이 해서, 무기호흡을 많이 해서 지금 양분이 고갈되어 있어요. 빨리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잎을 만들도록, 어, 유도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대책이다 하는 거죠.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